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 힘들었어요? 연우 학생, 오늘 국수인데 괜찮아요?
네.
자, 우리 구내식당으로 가요. 들어오시죠. 안녕, 연우.
예.
아저씨는 뭐 하는 사람이게?
SRT 처장.
<laughs> 아저씨는 고객 홍보처장이고 홍보라든가 그다음에 민원이라든가 VOC 담당하는 사람이에요.
네. 네.
만나서 반가워요.
네. SRT는 수동운전이라는데 기장이 죽으면 어떻게 돼요?
기장이 죽으면 열차를 운전하기 위해서는 5초에 한 번씩 눌러야 되는 작동 기구가 있는데 발로도 할 수도 있고 손으로도 할 수도 있고.
아, 거의 발로 누르거나 눌러야 되는. 저 동안 안 누르면 결이 울려요.
비상 정차를 해서 열차가 그냥 서버려.
그럼 운영센터에 연락이 오나요?
운영센터도 당연히 가지. 운영센터에서 그거를 모니터링하고 있거든.
네.
그러면 열차가 정차하면 왜 정차하세요라고 무전을 칠 거라고. 무전이 없으면 조치를 취하겠지. 연우 학생 먹고.
근데 그렇게 되면 승객분들은 어떻게 되나요?
예비 기장이 있어요.
코레일 쪽은 이 열차는 투입이 안 되나요?
그것도 가능해요.
우리 열차가 멀리 있고 이 열차를 이용해야 된다면 코레일에다가 얘기를 해서.
일단 밥 먹고 하시. <laughs> 이거 거짓말하면 안 되겠다, 이거. <laughs>
저희보다 더 많이 알고 있어요.
기차를 SRT 때문에 좋아하게 돼가지고 그때부터는 막 기차 박사님이더라고요.
아, 아,
몇 살 때예요?
8살 11월 4일인가?
<laughs>
10시 30분.
훌륭해.
다른 애들은 연예인을 좋아하는데 얘는 SRT 가고 연예인 특히 승무원들이 지나가시면 완전 연예인 만나는 느낌.
아, 지금, 어,
신기할 정도로 많이 좋아해가지고.
철덕이니까 좋아.
<laughs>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기장님들도 승무원님들도 다 여기서 식사를 하는 거예요.
설날 상관없지, 휴일 상관없이 일한다던데.
네.
월요일, 화요일에 근무하고 수요일에 야간 해서 네 번째 날하고 다섯 번째 날에 휴휴를 한다고 해요.
맞아요. 뭐 쉴 수도 있고 뭐 아니면 야간을 휴휴 될 수도 있고. 맞아요.
저희의 근무 스케줄까지. <laughs>
근데 저희 SRT 있잖아요.
음.
거기 2027년에 그 EMU 320 있어. 그거 운영한다는데 그 SRT는 왜 지금 싹 다 동력 집중식밖에 없잖아요. 한국에는 동력 분산식의 효율이 더 높다고 하는데 왜 동력 집중식만 운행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유일하게 만들 수 있는 데가 현대로템인데, 현대로템이 처음 만든 고속열차가 집중식이에요.
네.
그 TGV에서 그 수입한 그 알스톰사에서 수입한 그 KTX.
맞아요. 맞아요. 그거는 수입한 거고 그거를 보고 우리나라도 개발해서 국산화를 시킨 게 KTX 산천.
네. 그리고 그거를 개조시킨 게 SRT죠. 그걸 인대시키는 게 22편성이고.
맞아요. 열편성은 우리가 따로 발주를 냈고.
저희 업무 계획까지 다. <laughs>
우리 연우 학생을 위해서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이름표를 한번 준비해봤어요.
멋있다.
와.
아마 학교에 하고 갈 것 같은데.
<laughs> 여기 운영센터예요. 인사드려. 우리 부센터장님이셔.
안녕하세요.
이 SR 운영상황센터 하는 일은 한번 보시면,
SRT 열차를 관제하는.
오, 그래 맞아. <laughs> 26명이 3조 2기도로 해가지고 그래서 24시간 여기서 근무를 해.
네. 네.
수서에서 여기 동탄 지제까지 있는데 여기가 이제 SRT 우리 전용 구간이라고 그래.
SRT 전용 그 수서 평택 고속선 맞죠?
오케이, 맞습니다. 여기 수서역이거든?
네.
여기 지금 빨간 데가 뭘까?
열차가 정차해 있는 위치?
그렇지, 열차가 지금 정차해 있는 거야.
신호등이야. 쉽게 설명하면. 그래서 얘가 신호를 따라서 쭉 가고 있는 거야.
맨 끝에는 저희 부산역.
한번 가볼까요?
응.
네.
여기가 지금 부산이거든?
네.
여기 부산이가지고 종착역이야, 부산에.
여기서 수서에서 부산까지 지금 온 거예요.
금방 왔어, 너.
네.
<laughs> 응.
제가 올라온 것도 저기에다가 표출이 됐어요.
당연히 관심 있으니까 네가 오는 거 다 보고 있었지, 열차.
<laughs> 감사합니다.
오늘 반갑습니다.
여기는 기장분들하고 객실장분들하고 출무 나가시기 전에 여기서 스케줄도 확인하고, 승무일지도 작성하고 무전기도 가져가고 배름길?
아, 승무일지 작성하는 거기 맞죠? 배롱키는 어디 있나요? 배롱키.
개인별로 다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음주 측정도 하고 그다음에 우리 팀장님한테 출무 신고도 하고 그러고 가요.
네. 저희 무전기는
무전기? 무전기도 챙겨가지고 나가요.
네.
요거는 MTIT라고 우리 맞아.
아, 침자공 겸사하는 그거 맞죠?
그래서 이것도 충전시키고 있고. 자, 이제 대망의 시뮬레이터실로 가볼게요.
네.
자, 입장!
시뮬레이터실 3번? 아, 부산에서 벡스코.
응, 벡스코.
맞아.
그때 거기 SRT 거기 기장 모자 있는데 계신 그분
예? 그래.
맞아, 기장 모자 있는데.
아니에요?
기억나?
아!
어!
아!
<laughs> 진짜 운전실하고 똑같아.
네?
그러니까.
이게 몇 초 동안 안 움직이면 비상 정차라고 그러죠?
아, 노터치에서 5초, 터치 상태에서는 55초. 지금 현재 130까지 갈 수 있다고 지금 신호가 떴죠?
네. 네.
어?
발차하실 겁니까?
예, 발차하겠습니다.
네, 발차하세요, 그럼.
예, 예. 그래서 close로 승강문을 닫아주면은 다 소등이 되면은 이제 열차가 발차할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이제
엔진. 요거는 이제 제동 쓰는 거.
네, 제동이고 브레이크.
제동이 뭐야?
제동 멈추는 거.
멈추려고 하는 거.
네.
공기제동.
네.
요거는 뒤로 당기면 전기제동이야.
네.
자, 한번 밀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네.
살짝 올려야 돼요. 올릴 때. 자, 올리고 제동을 해방해야 가겠죠. 보면 요 속도가 좀 올라가죠. 그죠? 여기 1. 우리 기장님이 이렇게 기절했어. 지가 비상 써가지고 이 정차를 시키는 거예요.
지가 지가요?
안전장치가 돼 있다는 거예요.
또 바뀌었네요.
270에서 깜빡깜빡하네. 이 속도보다 더 낮은 속도로 가라고 지금 기장한테 알려주는 거야.
네.
보이잖아. 저기 훤하잖아.
네.
그지?
네.
저기가 동탄역이야.
갈 때 지적하긴 해야지.
동산적.
응.
<laughs> 저요.
자, <laughs> 000이 나왔죠, 그죠? 세워야 돼요.
이거 당길까요?
예. 왼쪽에 보면은 정지 이측에 표지가 있을 거예요. 더 당겨. 끝까지 당기면 안 돼. 비상 걸리고. <laughs> 정지 있잖아, 그지? 살살 당기면 돼. 정자하고 지자 사이에 딱 섰죠, 그죠?
네.
승강문을 열겠습니다. 누르고 오픈을 꾹.
이제 문 언제 door close 하면 되나요?
아니요, 저쪽에서 객실장이 닫아주는 거야. 좀 있으면 이제 천안 아산역 나올 거야.
오, 272. 끝까지 당길까요?
그지? 그렇지.
천안아산 접근.
응, 그렇지.
진짜요.
봐봐주세요. 천안 아산역이 이제 정지 표지에 정확하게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넘어갔다. 내리겠습니다.
아, 이거 되게 빡세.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학예회 때 SRT 노래 불렀잖아요.
네. 네.
그거를 유튜브에 올리니까 친구들이 뭐라 그래요?
네. 대단하다. 와, 대단하다. 와.
그 가사를 어떻게 외웠어요?
매번 듣다 보니까 외우게 되고, 유튜브에 매일매일 들어가가지고 찾아가지고.
와, 이 SRT를 좋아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제가 재작년에 SRT 열차를 타고 수서역에 왔는데요. 그때 그 느낌이, 차 안에 느낌이 정말 좋고,
SRT가 다른 열차에 비해서 좋은 점이 혹시 있나요?
네. 네, 저에게는 모든 게 다르네요.
<gasps> 모든 것?
네.
아, 바라는 점 있어요?
특히 매진 확률이 너무 높아서 열차를 증편시키면 2027년까지 어떻게 기다려요? <laughs> 네.
열차가 증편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 한번 해볼게요. 그 연필 그거구나.
이거 들고, 네, 이거.
주스.
예.
그 다음에, 아, 이게 SRT, 맞아, 바질이야.
티 바지.
이거 먹을까?
네.
<laughs>
그냥 물에다가 바질 섞은 느낌?
맞아, 맞아. 물에 막 끓인 거야, 원래. 이 SRT 쇼핑백이고요. 그 다음에 요 안에는 기대하세요.
아, 이렇게까지 하실 줄은 몰랐는데.
<laughs> 명예사원증.
네? 이거 들면 SR 본사 엄청 지울 수 있나요?
1층 들어올 수 있나? 한번 알아볼게요.
아,
아, 배지. <laughs> 오.
제 명함? 이 차를 텀블러 바꿔야겠다.
오.
네, 제가 준비한 것도 있는데.
아, 그래요?
네.
고맙습니다. 아, 한번 안아줘. <laughs>
너무 좋고 뜻깊고 뜻같은 시간이었어요. 다음에 또 와도 되죠?
그럼.
엄마, 우리 다음에 또 오자.
<laughs> 승강장 이동합시다. 자, 우리 기장님이셔. 인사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가워. 오늘 349열차에 같이 가게 될 기장이야.
네, 네.
우리 기장님하고 부산까지 조심히 잘 내려가요.
네.
바로 출발하는 게 아니라 미리 한 30분 전쯤 와가지고 차 점검을 미리 하는 거야.
네. 네.
PC1 상태, PC2 상태 양호.
이거, 네.
이거는 우리가 이제 앞으로 갈지 뒤로 갈지 선택하는 거야.
저거 모양만 다르고 나머지는 다 똑같아요. 네.
나중에 기장하고 싶어서?
꿈은 바이오테크 생명공학사.
아.
중인데 철도는 심이래요.
<laughs> VS 양호.
승강장 좌측 심량위치에.
나랑도 여기서 빠이빠이 해야 돼. 다시 수서로 올라가야 돼.
그럼 여기서 상행으로 다시.
응, 상행으로 다시.